안녕하세요. 구하리 앵커입니다. 위기의 대한민국 구하는데 목숨건 선열의 뒤를 이어야 합니다. 신백훈 어르신 의병은 심포지엄 녹화분을 장시간 노가다로 자막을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애국민 필수 교양 최고의 내용입니다. 발제 자료는 동영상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국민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남미 빈국의 공짜 바라는 국민, 스위스의 국민혈세 지원을 국민 투표로 거부하는 성숙한 선진국민의식 선택은 국민 책임져야 합니다. 꼭 여러 번 듣고 이해하여 지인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포퓰리즘과 경제위기는 국민 수준에 달려있다는 무서운 진리입니다. 이 시대의 경제학 국사 오정근 발제 내용으로 온 국민이 각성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오정근입니다. 어, 저는 이제 한국은행 근무하다가 고려대학교 경제학과에서 아이들 가르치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건국대학교에서 특임교수를 삼 년 하고 지금은 이제 자유시장연구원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어요. 포퓰리즘과 경제위기라고 그래서 어, 라고 하는데, 앞서 두 분이 아주 훌륭한 정치와 법률에 대해서 말씀한, 지금은 뭐 어떻게 보면 경제보다는 정치의 시대다, 법률의 시대인 것 같은데, 그러나 경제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거 제가 간단히 말씀을 올리고 하는데, 포퓰리즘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대중인기에 영합하는 선동적 정치, 정치운동을 간단히 포퓰리즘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국은 뭐 포퓰리즘이 굉장히 문재인 정부 때부터 시위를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가를 올바르게 어, 리드하기보다는 어, 대중들에게, 대중들이 인기에 영합해서 어, 대중들의 인기를 그대로 해서 정치운동을 하는 걸 이제 포퓰리즘이라고 하는데, 아까 우리 어, 박 교수님 말씀, 저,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 개개인들의 이익과 국가 전체 이익이 약간 어, 서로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개개인들의 이익이, 예를 들면 이번에 제가 어, 휴가 때 시골에 갔더니 시골에 많은 친구들이 야, 이거 이렇게 돈 줘도 되느냐 이 얘기입니다. 시골 지금 현재 우리는 이번에 지역 어, 어, 화폐가 약 삼조 원 정도 나갔는데 적게는 이제 백만 원 정도 사 인 가족일 경우에, 그 다음에 많게는 이백이십만 원까지 나가는데, 대개 시골에 있는, 있는 분들은 이제 이백이십만 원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굉장히 큰 돈인데 이거 괜찮은 거야? 누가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일단 주니까 좋은 거예요. 이게 이제 뭐냐면 개인이 국가 전체 이익이 맞지 않는데, 이, 이런 경우의 문제는, 더 큰 문제는 돈을 준다고 하는 쪽에 표가 나온다는, 돈을 안, 돈을 이게 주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한 사람은 설명 자체도 어렵고, 왜 안 되냐? 재정이 위험하다니까 재정이 뭐야 도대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항상 보면은 자유우파 정당들은 인기가 없고 좌파 정당들은 인기가 많은 게 그거죠. 옛날에 제가 어, 역사를 보니까 마오쩌둥이 꿈, 저, 전쟁 중에도 항상 등사기를 들고 다니면서 선전 어, 삐라를 만들어서 뿌렸다고 그래요. 그게 결국 그래서 이제 어, 공산당이 이긴 거죠. 그만큼 어, 좌파 정당들은 예나 지금이나 선전선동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이것이 바로 파퓰리즘입니다. 이 파퓰리즘은 이제 개인의 이익과 국가 전체의 이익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 국가가 파멸로 가는데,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놨습니다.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 아르헨티나 옛날에 아르헨티나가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부유한 국가였죠. 그런데 그때 이제 유명한 그 후안 페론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등장했는데, 후안 페론의 와이프가 에바 페론이에요. 이 에바 페론이 젊은 가수인데 약 한 삼십 대밖에 안 됐는데 엄청나게 그말로 돈을 많이 뿌렸죠. 뭐, 어, 빈민들에게 무상의료, 무상 제공 뭐 등등 다 하다가 그걸 하다가 이제 결국은 어, 아르헨티나가 멸망했, 저 완전히 붕괴됐는데, 그런, 그런데 문제는 에바 페론이 그렇게 한 것에 대한 국민들의 향수가 지금도 남아있어요. 심지어는 런던에서 그 뮤지컬을 상영했는데 에바 페론을 동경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몇 년간 상영을 했습니다. 이만큼 폐, 파퓰리즘의 폐해가 엄청나게 무서운 거예요. 지금도 어, 아르헨티나는 페로니즘 때문에 그 후에 계속 어, 다시 성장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뭐 심지어는 그런 뭐 에바 페론에 대한 노래도 있고 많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에 최근 얘기죠. 이천십일 년도에 유럽 재정위기 때 표본이 된 게 그리스죠. 근데 그리스는 그때 벌써 우리보다 앞서서 이미 일 인당 소득이 삼만 달러를 넘었었는데, 가장 유명한 얘기가 뭐냐면 그 파판드레우라는 수상이, 수상의 지침, 정책 운영 지침이 뭐냐. 국민들이 원하는 거 뭐든지 다 해주라는 얘기예요. 국민들이 원하는 걸 다 해주다 보니까 국가를 운영하는 게 아니고 국민이 원하는 걸 다 해주다 보니까 정권은 계속 연장이 됐는데 결국은 재정이 파탄나서 이천십일 년에 재정위기가 왔습니다. 재정위기가 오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뭐 그리스의 항구라든지 유명한 문화 유적까지 다 팔아서 그걸 어, 갚아야 되는 상황에 봉착했는데, 어, 지금 그래서 그리스 항구들은 많은 경우에 중국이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 중국이 싸게 사들였죠. 그런 것이 이제 그리 그때 이제 그리스뿐이 아니고 그리스, 이태리, 어, 스페인 뭐 등등의 위기에, 남미 위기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위험한 것이 이 위기의 시기가 일 인당 소득이 삼만에서 사만 달러 그 사이입니다. 그때 이천십일 년도 기준으로 하면 약 이만에서 삼만 달러인데 지금은 올라가서 삼만에서 사만 달러인데, 그게 뭐냐면 그 정도면 굉장히 사회가 어, 위험한 때예요. 요걸 넘어선 나라는 사만 달러 된 나라가 어디냐면 영국이나 프랑스, 뭐 독일 등등인데, 그 정도 되면은 웬만한 사람 사회에서 불만이 있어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그 전에가 바로 그리스, 이태리, 스페인 같은 거죠. 굉장히 위험한, 우리가 지금 어, 삼만 달러 된 지가 십일 년 됐는데 사만 달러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흔들리고 있는 거죠. 여기서 흔들리면 그야말로 제가 보기에는 아마 남유럽이나 남미처럼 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이 시기가 굉장히 뭐 아까 정치 법학적으로도 중요하지만 경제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때고, 이 시기를 넘어서야 이제는 우리는 우리 어, 자라나는 후손들에게 안전하고 번영된 사회를 물려줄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시기에 이제 파퓰리즘이 득세한다는 것이 지금 제일 큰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새 많이 얘기되고 있는 베네수엘라죠. 베네수엘라는 어느 정도 부유했냐면은 베네수엘라의 석유 매장량이 세계 넘버원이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보다 더 많이 어, 갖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부유한 국가였는데, 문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마두로라는 사람, 아, 마두로 전 차베스라는 사람이 이제 집권했는데, 차베스가 집권한 이후에 일단은 어, 보통 좌파들이 하는 그 전략이 어, 국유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유화하면서 석유 시추하는 외국 회사들 다 내쫓고 하다 보니까 석유가 시추가 제대로 안 돼요. 그게 이제 설비 같은 것도 마모가 되고 이래가지고 장비도 노후화되고 해서 잘 안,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베네수엘라의 차베스가 제일 먼저 한 게 사법개혁이에요. 지금 한국도 사법개혁을 지금 굉장히 역점을 두고 있죠. 그래서 사법개혁을 해가지고 어, 대법원을 비롯한 사법부를 완전 장악해 하게 되고, 두 번째 한 게 언론개혁이. 지금 우리도 언론 뭐 개혁한다고 해서 언론개혁하면 지금 우리가 대충 언론개혁 내용이 지금은 방송 삼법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방송을 정부가 다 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얼마 전까지 우리 케이비에스 수신료 납부 거부 운동이 있었지만 그게 뭐냐면 케이비에스가 완전히 정부 언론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케이비에스 안 보고 심지어는 수신료 납부 거부 운동이 생겼는데, 얼마 전에 자, 저번 윤 대통령이 들어서서 제일 먼저 바꾼 게 케이비에스 사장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법을 새로 바꾸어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등 뭐 이비에스, 그 다음에 심지어는, 심지어는 민영방송의 와이티엔 또 연합뉴스 이런 어, 방송들의 사장을 선임하는데 어, 선임위원회를 많이 어, 십오 명 정도 만들어서 거기에 민간인들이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했어요. 그 민간인들이 들어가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의 제일 큰 문제 중 하나가 우파는 별로 시민단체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 일이 하는 거 보면 알지만 이거 뭐 정교모 하지만 정교모의 회원은 많지만 실제 돈 내고 활동한 사람 몇 명 없습니다. 근데 좌파 시민단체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 언론사 대표 선임위원회, 어, 선정위원회에 좌파 시민단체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편성을 할 때 편성위원회에 언론사에 있는 어, 노조가 참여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언론사는 민주노총 산하의 노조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노총 산하의 노조가 한마디로 편성을 좌지우지하다 보니까 언론이 이번에 방송삼법위원회 통과됐습니다. 통과돼서 이제 시행만 남았는데, 아, 시행이 되면은 우리나라 언론은 완전히 이제 볼 것도 없는 좌파 언론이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꼭 옛날에 차베스가 했던 것과 똑같아요. 차베스가 제일 먼저 한 것이 사법개혁, 두 번째 한 것이 언론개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다 그냥 이렇게 아, 차베스가 엄청 잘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무상교육 뭐 이런 거 등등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이 많이 풀리니까 재정에 이제 국채를 발행해도 베네수엘라 국채를 사줄 수 없다 보니까 사준 데가 없다 보니까 돈을 발행을 합니다. 돈을 발행해가지고 심지어는 베네수엘라 인플레가 얼마나 올라갔냐면 이천십팔 년도 제가 어, 조사해보니까 이천십팔 년 제일로 인플레이션이 높은 때였는데 육만 오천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러면 한 달에 오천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한 달에 오천 퍼센트 물가가 올라가니까 월초에 열심히 해가지고 월말에 월급 받으면 물건을 살 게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물가가 너무 올라가면 돈을 워낙 많이 찍어냈으니까. 제가 사진을 보니까 베네수엘라 그 돈이 너무 많이 찍어내서 거리에서 돈이 막 흩날리고 빵을 사 먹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한 삼천몇백만 되는데 삼백만 명 정도가 돈이 없으니까 걸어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탈출해서 지금 탈출해가지고 미국에 갔는데 더 문제는 미국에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못 들어오게 하니까 다시 또 돌아오는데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멕시코 같은 데서 전부, 어, 가족을 데리고 어린아이들 데리고 그냥 길거리 노숙자가 되어 있는 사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정말 참담한 지경인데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차베스 죽고 다음에 마두로가 또 집권을 했어요. 지금 이십육 년째 집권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째, 육 년째 집권해 국민들은 하나같이 전부 다 야, 정부에서 뭐 쿠폰을 줄 거야, 뭘 줄 거야, 전부 그러고 앉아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고려대학교 제 후배 교수가 베네수엘라가 얼마나 참담한 걸 방문을 했는데 그 유튜브를 제가 봤더니 그 이제 그 후배 교수가 워낙 그 힘들게 살고 있는 주민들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 힘들게 사는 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 하니까 대답이 뭐냐면 정부에서 배급 쿠폰을 줄 거야, 뭐 그러고 있어요. 그것이 철저하게 이십육 년 동안 완전히 국민들이 이제 그 세뇌당한 거죠. 그렇게 되니까 이십육 년째 그런 정권을 해서 완전히 베네수엘라가 치-, 심각하게 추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 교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것이 이제 파퓰리즘의 굉장히 큰 무서운 측면인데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했냐. 저번 문정부 들어서 거의 문정부가, 어, 매년 문정부 오 년 동안 추경을 열 번 편성했어요. 열 번 편성하면서 이백조 원 정도 돈을 풀었습니다. 돈을 풀다 보니까 꼭 국가 부채가 많이, 어, 채무가 많이 늘어서 약 문정부 오 년 동안 국가 채무가 사백조 원 늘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이재명 정부는 집권하자마자 바로 또 이제 추경을 편성해서 그 추경 중에 삼십조 정도 편성했는데 십삼조를 돈을 뿌렸죠. 뿌렸는데 실제로는 돈이 필요한 데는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지난번에 문재인 정부가 이제 하면서 가장 큰 피해가 최저임금을 너무 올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반 그 자영업자들이 감내하기 힘든 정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지금 사람을 거의 안 씁니다. 거의 그냥 간단한 키오스크 같은 거 쓰고 로봇 쓰고 거의 안 쓰다 보니까 청년들의 지금 일자리 없는 청년이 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가 약 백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그것이 이제 물리지가 지금 민생들이 난리예요. 난리인데 그걸 사실은 제 욕심 같았으면 문정부 때 그걸, 어, 계획해야 되는데 그때 뭐 국회가 소수 저 다수당이 이제 여, 야당이다 보니까 그걸 계획 못하고 지금 그렇게 넘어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어, 정부에서 들어서 가지고 돈을 나눠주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많은 자영업자들의 절반 정도는 월급만큼도 최저임금만큼도 못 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뭐 이백이십만 원 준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하니까 더 어려워지는 건데, 그래서 지금 생각에 이번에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바로 이번에 추경을 편성하면서 국가 채무가 약 천조 원 정도 되어 있습니다. 이 천조 원이 얼마나 큰 거냐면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약 한 사십 퍼센트, 아니, 오십 퍼센트 가까운 건데요. 오십 퍼센트 되면 이게 국제적인 기준이 국가 채무가 사십 퍼센트가 넘었으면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대개 이제 남, 이천십일 년 남미 재정위기 때 그때 비율이 사십 퍼센트가 다 넘었었거든요. 사십에서 사십오, 한 오십 됐는데 지금 우리나라 사실은 재정위기 직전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람들은 전부 다 그 얘기하면은 이제 전부, 전부 다 뭐냐면, 어, 극우다 뭐 이런 식이죠. 보수다 그러고 돈을 더 많이, 그러고 국민들도 돈을 많이 푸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역시 잘 사는 나라는 달라요. 스위스가 천구백칠십육 년인가? 아, 이천십육 년에 스위스는 일 인당, 일 인당, 이 스위스는 국민소득이 한국의 두 배 정도 됩니다. 두 배 한 세 배쯤 되죠. 굉장히 높은데 일 인당 삼백팔십만 원을 기본소득을 주겠다고 해서 국민투표 붙였는데 칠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국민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이러면 우리나라 망한다. 해서 다 반대했는, 반대했습니다. 아마 이번에 그래서 제가 휴가를 가서 이, 얘기, 얘기하면서 야, 이걸 갖다 만약에 우리나라도 스위스처럼 무기명 투표를 했으면 국민들이 다 찬성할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뭐 돈을 먼저 주니까 받는 사람들은 일단 돈 받는 걸 좋아하고 결국 국가 재정이 이제 파탄나면서 큰 위기가 올 그런 가능성이 크다 싶고요. 또 아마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그 전 문재인 대통령 공통적인 얘기가 야, 한국은 말이지 육십 퍼센트밖에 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뭘 걱정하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미국은, 미국은 지금 국가 부채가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건 국가 채무고요. 미국이 말하는 국가 부채예요. 국가 채무는 뭐냐면 정부가 순수하게 국가 국채를 발행한 것만 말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말하는, 미국이나 다른 나라가 말하는 국가 부채는 국채뿐만 아니라 군인, 공무원, 연금, 충당 등등 좀 더 넓은 의미의 국가 부채를 말합니다. 그건 이제 아이엠에프가 각 나라에다 공표를 했어요. 각 나라에다가 이런 기준으로 국가 부채를, 어, 추계하라 해가지고 아이엠에프의 재정통계 매뉴얼이라고 있는데 그 재정통계 매뉴얼상을 하면 한국도 벌써 백 퍼센트가 넘어요. 미국에 이번에 트럼프가 저렇게 강하게 좀 무리한 정책을 하는 이유가 미국에서 바이든 정부가 너무 돈을 많이 써가지고 마치 문정부와 똑같아요. 코로나를 핑계로 돈을 많이 써가지고, 어, 미국의 국가 부채 비율이 지디피 대비 약 한 백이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한국, 한국도 국가 채무가 아니고 국가 부채 비율로 하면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국민들한테는 이제 국민들뿐 아니라 대통령도 그걸 모르고 야, 미국은 말이야 그렇게 백 퍼센트 넘는데 우리는 그 뭐 오십 퍼센트 가지고 뭘 그렇게 난리냐, 돈 좀 쓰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우리 국민들이 이 돈 푸는 파퓰리즘의 그 피해가 나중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를 경제학자들이 계속 얘기, 얘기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그 정치학자처럼 경제학자도 한국에 한 천 명이 넘는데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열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가급적 정부가 뭐 하는 게 잘 되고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지금 더 큰 문제는 이제 정부에서 계속 이제 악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상법 개정안 또 무슨 뭐 노란 봉투 정도 하면은 등, 게다가 또, 어, 미국에 대한 관세협정 때문에 또 한국 기업들이 미국으로 많이 가야 됩니다. 그러면 문제가 한국에는 생산이 줄고 돈은 많이 풀리고 그러면 한국에 인플레이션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국채를 또 더 이상 발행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면은, 되면은 한국도 돈을 풀게 되겠죠. 베네수엘라처럼 돈을 풀면 그러면 이제 생산량은 적어지고 돈은 더 푸니까 그거 그때 오는 인플레이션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되고 한 번 그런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태가 되면은 국가는 거의 붕괴됩니다. 그래서 이 어, 파퓰리즘의 폐해는 결국 마지막에 국가 붕괴로 간다는 거. 이것이 이제 남미나 유럽이나 이런 걸 다 보여주고 있는데, 한국이 지금 굉장히 아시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예요. 아시아에서 한국보다 일 인당 소득이 높고 최저임금이 높은 나라는 싱가포르밖에 없어요. 싱가포르는 어, 작은 도시국가니까 이제 그렇고, 싱가포르 비하면 한국이 일본보다도 소득이 높고요. 제일 잘 사는 나라인데 지금 요 순간을 정말 못 견디고 넘어지면은 정말 안 되는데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감사합니다.